안녕하세요. 범죄자의 시점입니다. 오늘은 영국을 떠들썩하게 만든 의사이자 연쇄살인마 해럴드 시프먼의 시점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어머니 베라 브리텐의 아들이자 그녀의 세상이었다. 그녀는 나에게 완벽한 사랑과 보호를 제공했고 나는 그녀의 삶의 중심이었다. 1963년 그녀의 몸을 점령한 폐암이라는 괴물은 나의 그 완벽한 세계를 산산조각냈다. 나는 어머니의 고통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무력감이라는 독에 중독되었다. 나는 17살의 나이로 감당하기 힘든 불안과 절망 속에서 허우적거렸다. 그리고 마침내 집으로 찾아온 의사가 어머니의 마지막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모르핀을 주사했다. 그 주사 한 방이 어머니의 고통을 멈추게 했고 동시에 그녀의 숨이 멎게 했다. 나는 그 순간 의사라는 존재가 생명을 지배하고 죽음을 통제하는 절대적인 권능을 가지고 있음을 깨달았다. 어머니의 고통을 종결시킬 수 있는 그 힘에 대한 갈망이 내 안에서 소용돌이쳤다. 나는 더 이상 고통 앞에서 무력하고 슬퍼하는 아들이기를 거부했다. 나는 그 권능을 직접 쥐고 나의 세상과 타인의 생사여탈권을 내가 결정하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고 확신했다. 이것이 나의 일그러진 신념의 탄생이었다. 나는 곧바로 그 권능을 획득하는 가장 빠른 길, 즉 의학의 길을 걸었다. 1970년 리즈 대학교 의학부를 졸업했을 때 나는 완벽한 엘리트 의사가 되어 있었다. 환자들의 존경과 동료들의 인정을 받는 삶은 내가 원했던 통제력을 가져다주는 듯했다. 그러나 완벽해지고 싶었던 나의 내면은 이미 곪아 터지기 시작했다. 나는 내가 획득한 전문 지식을 오용하여 페치딘이라는 아편류 진통제에 의존하기 시작했다. 나는 환자들을 돌보는 의사였지만 사실은 나 스스로를 통제하지 못하는 중독자였다. 근무 중 잦은 발작과 기절 증세를 간질 탓으로 돌리며 동료들을 속였지만 결국 나의 치부가 드러났다. 나는 공문서를 위조하고 약물을 횡령하는 범죄를 저지르며 페치딘의 쾌락에 취했다. 이 추태가 발각되면서 1975년 나는 병원에서 불명예스럽게 해고되었고 가장 소중했던 의사 면허까지 박탈당하는 굴욕을 겪었다. 나는 이 세상이 나의 진정한 능력을 알아보지 못하고 나의 작은 일탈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믿었기에 극심한 수치심과 함께 격렬한 분노를 느꼈다. 재활원에서 중독을 치료하는 동안 나는 단순한 약물 의존을 넘어선 통제, 욕구가 나의 본질적인 결핍임을 깨달았다. 나는 다시는 무력해지지 않을 것이며 내 권능을 온전히 펼칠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고 다짐했다. 1977년 나는 가까스로 의사 자격을 회복했다. 나는 과거의 오명을 씻어낼 새로운 무대를 물색했고 맨체스터 근교의 평범하고 고요한 마을 하이드 해리를 발견했다. 하이드는 나의 재탄생을 위한 완벽한 성역이었다. 나는 과거의 오점을 지우고 인자한 의사, 프레드라는 새로운 가면을 치밀하게 설계했다. 나의 수염, 따뜻한 미소, 그리고 환자들에게 보이는 지대한 관심은 모두 이 가면의 일부였다. 나는 환자들에게 그들이 다른 의사들에게서 받지 못했던 친절과 진심을 보였다. 특히 배우자를 잃었거나 홀로 사는 나이 든 여성들에게 집중적인 관심을 쏟았다. 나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필요하다면 예고 없이 집을 방문하여 위로했다. 그들은 나를 단순한 주치의가 아닌 가족과 같은 절대적인 신뢰의 대상으로 받아들였다. 1983년 나는 지역 다큐멘터리에까지 출연하면서 지역사회의 명사로 자리매김했다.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나는 생명을 지켜주는 수호천사 그 자체였으며 이 이미지는 나의 범죄를 완벽하게 은폐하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었다. 1993년 나는 마침내 하이드의 개인병원을 개원했다. 이는 내 통제 욕구의 정점이었다. 이제 나는 NHS 시스템 내에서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독립적인 존재가 되었다. 내 진료실은 나의 왕국이 되었고 3,500명에 달하는 환자들은 나의 의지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백성들이었다. 나는 그들의 생사를 좌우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존재로서의 내 모습을 보며 깊은 만족감을 느꼈다. 모든 준비가 끝났다. 나의 내면의 갈망에 따라 나는 어머니의 고통을 끝냈던 의사의 권능을 손에 넣었고 이제 그들의 운명은 내가 결정할 수 있었다. 하이드의 평화로운 모습 뒤에서 나는 나만의 통제된 죽음의 실험을 시작할 준비를 마쳤다. 하이드는 나의 무대였다. 나의 개인 병원은 단순한 진료소를 넘어 내가 나의 존재 이유를 증명하는 왕국이었다. 환자들은 내가 지난 20여 년간 공들여 구축한 신뢰의 감옥에 스스로 갇힌 포로들이었다. 나는 그들이 나를 무조건적으로 신뢰하는 그 순간을 사랑했다. 그들의 눈빛에는 절대적인 의존과 존경이 담겨 있었고 그 시선은 나의 통제 욕구를 충족시키는 가장 달콤한 보상이었다. 나의 범행 수법은 놀랍도록 단순했다. 바로 그 단순함이 수백 번의 살인을 가능하게 만든 핵심이었다. 나는 복잡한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었다. 나는 이미 합법적인 살인 도구를 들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의 주된 방법은 예고 없이 환자의 집을 방문하는 것이었다. 그냥 지나가다 들렀습니다. 혹은 최근 혈압이 걱정되어 잠시 확인차 왔습니다. 와 같은 다정한 말들로 환자들의 경계심을 완전히 무너뜨렸다. 나의 방문은 그들에게 기쁨과 안심을 주는 행위였지 죽음의 전조가 아니었다. 대화를 나누는 동안 나는 그들의 나이와 건강 상태를 재빨리 스캔했다. 주로 고령의 홀로 사는 여성 환자들이 나의 타겟이었다. 그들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해 깊이 의문을 제기하거나 시신을 재확인할 사람이 적었기 때문이다. 나는 평온함을 가장하며 요즘 통증이 심하시죠? 혹은 편안한 휴식을 위해 간단한 진정제를 투여해 드릴게요. 라고 말했다. 그리고 주사기를 꺼냈다. 주사액은 디아모르핀, 즉 궁극적인 평화와 고통의 종결을 의미하는 약물이었다. 나는 이 강력한 아편류 약물을 치사량으로 투여하여 환자의 심장과 호흡을 정지시켰다. 이 모든 과정은 단 몇 분 안에 이루어졌으며 환자들은 격렬한 고통 없이 평온하게 마치 잠든 것처럼 눈을 감았다. 나는 그들이 고통 없이 평온하게 죽어가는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았다. 그 순간의 흥분은 형언할 수 없었다. 나는 그들의 삶이 끝나는 최종적인 결정권을 쥐고 있었다. 그들이 나를 생명을 지켜주는 의사로 믿는 바로 그 순간, 나는 그들의 생명을 가져가는 신이 되었다. 이 이중적인 역할이 주는 통제감과 우월감은 그 어떤 쾌락과도 바꿀 수 없었다. 내가 어머니에게 해주지 못했던 완벽한 통제, 즉 고통을 끝내고 삶을 결정하는 절대적인 권능을 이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시현하고 있었다고 나는 느꼈다. 이 행위는 나에게 존재의 이유 그 자체였으며 나의 뒤틀린 심리가 요구하는 의식과도 같았다. 살해 후 나의 연기는 더욱 치밀해졌다. 나는 시신을 현장에 남겨두고 잠시 자리를 떴다. 얼마 후 시신을 발견한 유족들은 충격과 혼란 속에서 가장 먼저 나, 즉 신뢰하는 주치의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다. 나는 슬픔에 찬 목소리로 위로하며 현장에 다시 나타났다. 유족들은 내가 그들의 비극을 함께 나누는 친구이자 전문가로서 상황을 처리해 줄 유일한 사람이라고 믿었다. 그들의 의심 없는 눈빛 속에서 나는 내가 안전하다는 확신을 얻었고 내 가면은 더욱 견고해졌다. 가장 중요한 절차는 바로 사망증명서였다. 나는 의사로서 이 증명서에 노안이나 자연적인 돌연사를 기록했다. 이 종이 한 장은 나의 모든 범행을 법적으로 합법적인 마무리로 둔갑시키는 마법의 도구였다. 사망증명서에 의사의 서명이 있는 경우 경찰이나 검시관의 개입 없이 곧바로 장례 절차가 진행되는 영국의 허술한 시스템은 나의 범죄를 완벽하게 보호해 주었다. 나는 환자들에게 화장을 강력하게 권유하거나 유족들이 화장을 선택하도록 유도했다. 화장은 디아모르핀과 같은 약물 성분의 모든 흔적을 영원히 없애버리는 궁극적인 은폐 수단이었다. 시신이 재로 변하는 것을 보며 나는 쾌감마저 느꼈다. 나는 재산이나 복수와 같은 속물적인 이유가 아닌 오직 이 생사권에 대한 통제감 하나만을 위해 이 모든 일을 했다. 나의 범행은 특정한 계층이나 성별에 집중되긴 했지만 그 동기는 나의 뒤틀린 권력욕이었기에 누구라도 나의 희생양이 될 수 있었다. 수백 번의 완벽한 기만과 통제 행위는 나의 삶을 지탱하는 가장 어둡고도 강렬한 기반이었다. 오랜 기간 동안 나의 살인극은 완벽한 예술 작품이었다. 나는 수백 번의 생사를 내 손으로 결정했지만 아무도 나를 의심하지 않았다. 그러나 1997년 데비 브램보프라는 장의사의 딸에게서 사소한 균열이 시작되었다는 소문이 들려왔을 때 나는 약간의 불안감을 느꼈다. 그녀는 내 환자들이 죽은 방식, 즉 옷을 갖춰 입은 채 평온하게 앉아있는 너무나 똑같은 패턴의 의문을 제기했다. 나는 그녀의 직감이 날카롭다는 것을 인정했지만 곧 그 의심을 털어냈다. 나는 나의 가면이 얼마나 견고한지, 내가 만든 사망증명서의 방패가 얼마나 강력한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일반인의 사소한 의심 따위가 내가 구축한 통제력을 무너뜨릴 수는 없다고 확신했다. 1998년 3월 검시관의 정식 요청에 따라 영국 경찰이 수사를 시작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나의 내면에서는 극도의 분노가 폭발했다. 감히 누가 나를 의심하는가? 나는 이 지역에 존경받는 의사였다. 그러나 나의 통제력이 위협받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견딜 수 없는 모욕이었다. 나는 모든 수사 요청에 협조하는 척하면서도 그들이 나의 과거를 얼마나 쉽게 간과하는지 지켜보았다. 경찰의 수사는 내가 예상했던 대로 형편없었다. 그들은 나의 과거 페치딘 중독 전력과 공문서 위조라는 결정적인 범죄 이력을 전혀 확인하지 않았다. 만약 그들이 나의 그 어두운 과거를 파헤쳤다면 나의 인자한 의사 이미지는 산산조각 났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겉모습만 보았다. 내 가면이 그들의 눈을 가린 것이다. 수개월에 걸친 형식적인 조사 끝에 경찰은 결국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그해 4월 수사를 종결했다. 나는 큰 안도감과 함께 새로운 오만함을 느꼈다. 세상은 나를 막을 수 없었다. 경찰조차 나의 완벽한 살인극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들의 무능함은 나에게 더 많은 살인을 저지를 수 있는 면죄부가 되었다. 나는 이어진 몇 주 동안 나의 권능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최소 3명의 희생자를 더 만들어냈다. 나의 수백 건의 살인은 오직 순수한 통제 욕구를 위한 것이었다. 나는 재산에 눈독 들이지 않았고 그것이 나의 범행을 합리화하는 기준이었다. 하지만 나는 1998년 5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 하이드 마을에 존경받는 유지였던 캐슬린 그룬디 부인을 살해한 후 나는 그녀의 유언장을 위조하여 그녀의 전 재산인 38만 6천 파운드를 내게 돌리려 했다. 수백 번의 완벽한 통제를 포기하고 마지막에 탐욕에 눈이 멀었다는 사실은 내 자존심의 크나큰 오점이자 몰락의 시작이었다. 문제는 그룬디 부인의 딸인 안젤라 우드러프가 직업이 변호사였다는 점이었다. 그녀는 나의 유언장 위조가 명백히 수상하다는 것을 직감했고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단순한 노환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녀는 나의 인자한 미소 뒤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끈질기게 경찰에 재수사를 요청했다. 이 변호사의 집요함은 내가 수십 년간 쌓아올린 완벽한 범죄의 탑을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쐐기가 되었다. 안젤라의 끈질긴 추적 끝에 영국 경찰은 결국 매장되었던 그룬디 부인의 시신을 다시 꺼내 부검을 실시했다. 부검 결과가 나왔을 때 나의 심장은 얼어붙었다. 시신에서 치사량의 디아몰핀이 검출되었다는 보고는 나의 모든 기만을 단번에 무너뜨리는 과학적 증거였다. 나는 마지막까지 통제력을 잃지 않으려 발버둥쳤다. 내가 사망 후 조작한 진료 기록을 제출하며 그녀가 마약 중독자였다고 주장했다. 나는 내가 만든 거짓 시나리오가 진실을 덮을 것이라고 믿었지만 경찰은 나의 조작된 진료 기록이 부인 사망 후에 작성된 것임을 밝혀냈고 유언장 위조에 사용된 타자기까지 나의 집에서 발견했다. 나의 완벽한 세상이 무너지는 데는 단 한 번의 탐욕과 한 명의 변호사면 충분했다. 1998년 9월 7일, 내가 아닌 타인의 결정에 의해 통제된 체포를 당했을 때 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는 절망감에 휩싸였다. 나는 더 이상 생사권을 쥔 신이 아니었고 그저 다시 잡힌 약물 중독 전과가 있는 의사 출신 범죄자일 뿐이었다. 내가 그동안 혐오했던 세상의 규칙에 의해 포박당했을 때 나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통제력 상실에 대한 격렬한 분노가 폭발했다. 이 체포는 나에게 단순한 구속이 아니라 내가 가장 갈망했던 권능의 종말을 의미했다. 2000년 1월 나는 프레스턴 형사법원의 재판대에 섰다. 내 감정은 복잡했다. 수치심은 잠시뿐, 곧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지 세상이 알아주기를 바라는 비뚤어진 기대감으로 변했다. 나는 그들의 질문에 냉담하게 대처했고 내 가면은 여전히 벗겨지지 않았다. 나는 15명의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나는 끝까지 모든 혐의를 부인했다. 나는 그들이 제시한 부검 결과, 조작된 진료 기록, 위조된 유언장 등 모든 증거들이 나를 질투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짜맞춘 음모일 뿐이라고 주장했다. 나는 내가 환자를 지키기 위해 노력한 헌신적인 의사였다고, 내 역할에 충실했을 뿐이라고 끊임없이 되뇌었다. 재판 과정 내내 나는 단 한 번도 후회나 동정심을 드러내지 않았다. 나는 그들이 내놓는 논리와 감정에 초연했다. 내가 보인 냉담함은 세상의 감정을 무시하고 오직 나 자신의 규칙에 따라 살았던 내 삶의 방식을 반영한 것이었다. 유족들의 눈물과 증언은 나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했다. 그들의 슬픔은 내게는 내가 성공적으로 생사여탈권을 행사했다는 증명에 불과했다. 나는 법정 자체가 나의 거대한 힘을 목격하는 연극 무대라고 생각했다. 배심원단의 만장일치, 유죄 판결이 내려졌을 때, 그리고 법정 최고형인 15회 연속 종신형이 선고되었을 때, 내 안에서는 억누를 수 없는 분노가 폭발했다. 그들은 나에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지만 나의 분노는 형벌의 가혹함 때문이 아니었다. 내가 분노한 것은 바로 그들의 제한된 시야 때문이었다. 나는 15명의 살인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거대한 규모의 통제 행위를 저질렀다. 나는 내가 구축한 진정한 예술적인 통제 행위의 규모를 이 작은 법정에서 고작 15명에게 한정한다는 사실에 모욕감을 느꼈다. 나는 내가 만든 그 거대한 그림자를 세상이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나의 궁극적인 권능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나는 감옥에 갇혔지만 내면으로는 여전히 그들의 판결이 잘못되었으며 나의 범행 규모만이 나의 가치를 증명한다고 믿었다. 사법적 심판이 끝난 후에도 영국 사회의 혼란과 불신은 가라앉지 않았다. 수많은 전문가와 유족들은 15명이라는 숫자가 나의 실제 범행 규모를 축소하고 있다고 끊임없이 주장했다. 결국 영국 정부는 이 사회적 불신을 해소하고 의료 시스템의 허점을 밝히기 위해 시프먼 공공조사라는 대규모 독립조사위원회를 출범시켰다. 나는 감옥의 차가운 벽 안에서 그 소식을 들었다. 그때 나는 묘한 만족감을 느꼈다. 이제서야 세상이 나의 진정한 힘과 규모를 알아볼 것이었다. 조사위원회는 나의 행위와 관련된 수백 건의 사망 기록을 법의학적, 통계학적으로 재검토하는 전례 없는 작업을 수행했다. 이 작업은 나의 범죄를 의학적 통계의 영역으로 끌어올렸다. 그리고 2002년 보고서가 발표되었을 때 나는 충격과 함께 뒤틀린 기쁨에 휩싸였다. 조사위원회는 내가 살해한 것으로 최소 215명에 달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다. 이 숫자는 곧바로 영국 역사상 최악의 연쇄살인 기록으로 공표되었다. 내가 한 일이 공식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왜곡된 기쁨과 내가 통제력을 잃은 순간 세상에 드러난 진실의 규모에 대한 공포가 동시에 나를 덮쳤다. 나는 더 이상 단순한 지역 의사가 아니었다. 나는 국가를 뒤흔든 역사적 사건의 주인공이 되었고 나의 이름은 의료계의 배신과 파괴의 상징이 되었다. 조사위원회는 나의 살인 동기를 명확히 규정했다. 그들은 나를 단순히 돈이나 복수를 위한 살인자가 아니라 살해 순간의 흥분과 통제, 욕구를 갈망한 정신병자로 정의했다. 나는 그들이 나의 본질적인 욕망, 즉 생사권을 쥔 신이 되고자 하는 갈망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 정의는 나의 행위를 재산 목적의 범죄보다 더 비인간적이고 섬뜩하게 만들었고 나는 그 극악무도함에서 기괴한 만족감을 느꼈다. 215명이라는 숫자가 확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미 최고형을 받았기에 추가로 재판을 받지 않았다. 이는 나에게 일종의 아이러니한 면죄부가 되었다. 나는 내가 수백 명을 살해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15명의 살인으로만 처벌받는 사법 시스템의 허점을 비웃었다. 나는 감옥에 갇힌 채 나의 범죄가 촉발한 사회적 혼란과 의료 시스템 개혁의 거대한 물결을 보며 패배감과 승리감 사이를 오갔다. 나의 범죄는 단순한 지역 신문기사가 아니라 영국 의료 시스템의 근간을 뒤흔든 역사적 사건이 되었다는 사실만이 내가 쥐고 있는 마지막 통제감이었다. 나는 감옥이라는 가장 통제된 공간에 갇혔지만 내면의 왕좌에서는 여전히 군림하려 했다. 웨이크필드 교도소의 차가운 독방은 나의 새로운 왕국이었고 나는 세상이 틀렸고 내가 옳았다는 완벽한 자기 부정이라는 철옹성 속에 갇혀 살았다. 나는 나의 범행을 인정함으로써 세상의 규칙에 굴복하기를 거부했다. 나의 유일한 명분은 통제였고 나는 내가 만든 허위의 왕국에서 계속 군림하려 했다. 교도관이나 동료 수감자들이 나를 닥터 데스라고 부르며 두려워하는 그 시선 속에서 나는 마지막 남은 우월감을 느꼈다. 그러나 나의 단단한 벽은 외부로부터의 침투가 아닌 내가 가장 신뢰했던 내부로부터의 배신으로 무너지기 시작했다. 나의 아내 프림로즈의 편지가 그 균열의 시작이었다. 그녀는 내가 진심으로 믿고 의지했던 유일한 인간이자 내가 세상에 보여주려 했던 정상적인 삶의 마지막 증거였다. 공공조사의 결과로 215명이라는 충격적인 피해 규모와 조작된 증거들이 낱낱이 드러나자 그녀의 믿음마저 흔들렸다. 편지 속에서 그녀는 나에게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해달라고 요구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나의 유일한 관객이자 지지자였던 아내마저 나를 믿지 않게 되었다는 절망감이었다. 그녀는 더 이상 나를 억울한 남편으로 보지 않았다. 그녀의 요구는 내 통제력에 대한 궁극적인 도전이었다. 만약 내가 진실을 고백한다면 그것은 나의 삶 전체를 범죄와 기만으로 인정하는 것이며 내가 평생 갈망했던 권능을 포기하고 세상에 굴복하는 셈이었다. 나는 세상뿐만 아니라 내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까지도 통제력을 완전히 상실했다. 나의 세상은 무너졌다. 더 이상 살 이유가 없었다. 나는 그 누구에게도 고개를 숙일 생각이 없었다. 2004년 1월 13일, 58번째 생일을 단 하루 앞둔 날, 나는 나의 마지막 남은 통제수단, 즉 나의 죽음을 선택했다. 나는 내가 수백 명의 환자들에게 부여했던 것처럼 나의 삶에도 스스로 종지부를 찍었다. 이는 내가 원했던 순간, 내가 원했던 방식으로 이 세상을 떠났음을 의미했다. 나는 그들의 손에 의해 처형되거나 병으로 무력하게 죽는 것을 거부했다. 나의 자살은 최후의 승리이자 내가 유족들과 세상에게 내릴 수 있는 마지막 벌이었다. 나는 그들이 원하는 대답, 그들의 위로를 위한 사과, 그들의 심리적 끝맺음을 위한 고백을 영원히 거부했다. 나는 나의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감으로써 그들의 왜? 라는 질문을 영원히 미해결의 숙제로 남겼다. 나의 죽음은 비록 감옥 안에서 이루어졌지만 나에게는 완벽한 자유의 쟁취였다. 유족들은 나의 자살 소식에 분노했다. 그들의 관점에서 나의 죽음은 비겁한 도피였고 그들이 진실을 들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내가 빼앗아 간 행위였다. 이 사건은 한 개인이 사법 시스템을 끝까지 조롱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결말을 맺음으로써 정의의 불완전성을 극명하게 드러낸 사례로 기록되었다. 나의 죽음으로 나는 모든 개인적인 책임을 회피했지만 내가 남긴 제도적 유산은 영국 사회를 영원히 바꿔놓았다. 내가 저지른 일은 단순한 연쇄살인을 넘어 영국 국민보건 서비스 NHS의 근간을 뒤흔든 시스템적 배신이었다. 나는 그들의 시스템을 파괴함으로써 결국 그들이 나 같은 존재를 막기 위해 스스로를 개혁하도록 만들었다. 시프먼 공공조사의 최종 보고서는 수많은 혁신적인 변화를 강제했다. 사망증명 절차의 강화. 내가 악용한 사망증명서 발급은 더 이상 한 의사의 단독 권한이 아니게 되었다. 사망 원인 확인 절차의 독립적인 의사의 검토가 의무화되었고, 특히 화장 요청 시에는 두 명의 의사가 서류를 검토하게 되면서 내가 증거 인멸을 위해 사용했던 화장이라는 통로가 봉쇄되었다. 의사의 감시와 재인증. 내가 과거 범죄 이력에도 불구하고 쉽게 복직하고 수십 년간 감시 없이 활동할 수 있었던 허점이 사라졌다. 모든 일반의 GP들은 이제 정기적으로 재인증 revalidation 절차를 거쳐야 하며 매년 엄격한 평가를 통해 전문성 유지와 적합성을 입증해야 한다. 이는 의사의 자율성에 의존하던 관행을 책임성과 투명성 기반의 시스템으로 완전히 전환시켰다. 의료 기록의 관리. 내가 그룬디 부인의 기록을 사후 조작했던 행위를 막기 위해 전자의료 기록 EHR 시스템 도입이 가속화되었고, 기록의 수정 이력이 명확하게 남도록 하는 감사 추적 기능이 필수화되었다. 나의 유산은 단순한 살인 기록이 아니라 붕괴된 신뢰와 재건된 시스템이라는 영원한 교훈이다. 나는 통제력을 얻기 위해 살았고 통제력을 잃지 않기 위해 죽었다. 그리고 영원히 그들의 역사 속에 닥터 데스로 남을 것이다. 내가 저지른 일은 비극이었으나 그 비극이 낳은 제도적 변화의 규모는 나의 통제 욕구를 충족시키는 또 다른 형태의 거대한 인정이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많은 범죄자들의 인터뷰를 살펴보며 그들의 시점을 영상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되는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환경이 사람을 변하게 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운명인 것인가? 범죄자의 시점이었습니다.